오늘의 요리 LA갈비 불고기입니다. 제가 모든 영상을 볼 정도로 좋아하는 유튜버가 하나 있는데 바로 육식맨입니다. 근데 육식맨이 모든 영상을 볼 정도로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다는데 아미요라는 유튜버가 계십니다. 그 중에 불고기 레시피 영상이 있는데 이게 맛만 불고기고 우리가 알던 그런 불고기와는 완전히 다른 요리예요. 육식맨이도 그걸 따라해 보셨고요. 그래서 저도 이걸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이건 뭐 내리사랑도 아니고 올림 덕질인가? 자, 그럼 요리 시작합니다. 아, 참고로 원 레시피에 비해 두 배 레시피입니다. 가족이랑 먹을 거라서요. 우선 양파 하나인데 여기서부터 디테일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보통 칼질을 할 때 칼을 수직으로 해서 썰잖아요. 그게 정석이죠. 근데 아미오님은 칼을 양파의 중심 방향으로 약간 각을 줘서 자릅니다. 이렇게 하면 양파의 구조상 수직으로 잘랐을 때랑은 다르게 가장자리 부분도 모양이 일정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재료 크기가 일정하면 익는 시간이 같아져서 맛이 균일하게 조리가 되는 거죠. 사실 저도 알고 있긴 하는데 이게 고기도 아니고 양파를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해야 하나 싶어서 이렇게까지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미오님이 시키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대파는 아미오님 레시피대로라면 네 개를 써야 하는데 아미오님이 외국에 사시는지 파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작아요. 그래서 그 절반인 두 개를 쓰겠습니다. 흰 부분과 초록색 부분을 분리하고 흰색은 어슷 썰고 녹색은 파채를 썰어서 데코용으로 남겨놓겠습니다. 마늘은 네 알을 다지고요. 아미오님은 통마늘을 쓰시던데 통마늘을 한 개 쓰려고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냥 마늘 쓰고 생강도 비슷한 양 다져서 마늘이랑 같이 놓겠습니다. 버섯도 썼는데 버섯은 전 새송이를 썼는데 뭐 표고, 느타리, 팽이 원하는 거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이제 적당한 크기로 잘라놓으면 야채는 끝이고 오늘 고기는 LA갈비를 쓰겠습니다. 아미오님은 치마살을 쓰시던데 고기 부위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두께가 더 중요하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불고기용처럼 얇게 썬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두께가 있는 걸 써야 합니다. 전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는 LA갈비를 쓰겠습니다. 팔백 그램을 재야 하는데 이건 뼈무게도 포함되니까 그것도 감안해서 일 킬로그램을 쓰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요. 이제 소스인데 이걸 숟가락이나 컵이 아니라 무게 단위로 하는 걸 강조하시더라고요. 숟가락은 집집마다 크기가 달라서 맛이 다르게 나온다고 말이죠. 저도 이 부분은 동의합니다. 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규격화된 계량 스푼과 컵을 쓸 것을 권하죠. 암튼 냄비에 간장 백 그램, 미림 팔십 그램, 설탕 삼십 그램, 물엿 사십 그램, 매실액 이십 그램, 이건 연두인데 야채 육수 조미료인 것 같아요. 아미오님이 이걸 추천하시더라고요. 이십 그램 들어갑니다. 여기 으깬 마늘 네 알, 비슷한 양의 생강을 넣고 한번 끓여서 물엿과 설탕이 다 녹으면 소스는 완성입니다. 큰 보울에 마늘과 생강을 걸러서 담아놓고요. 스텐팬에 기름을 두르고 센 불로 고기를 구워줍니다.
가능한 가장 센 불로 마이야르를 확실하게 당겨주시고요. 아미오님은 안 그랬는데 전 토치로 불맛을 추가해줬습니다. 마이야르가 잘 났으면 소스에 담긴 보울에 담아주고요. 센 불 그대로 양파랑 설탕 삼십 그램 넣고 갈색이 살짝 나게 볶아줍니다. 설탕은 caramelization을 빨리 일으키기 위해 넣는 거래요. 색이 살짝 나면 파, 마늘, 생강을 넣고 파가 익으면 물 반 컵을 넣어서 deglazing 해줍니다. 끝나면 전부 다 보울에 넣고요. 다시 팬에 기름 두르고 버섯도 볶아줍니다. 그리고 버섯도 겉이 구워지면 보울에 담고 또 물 반 컵 넣어서 바닥 긁고 보울에 넣습니다. 이제 재료를 한번 뒤섞어준 다음에 이대로 재료의 맛이 배어들게 십오 분 기다립니다. 그동안 설거지를 하고 오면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스텐팬을 설거지 해왔으면 팬을 다시 뜨겁게 달궈서, 이건 아미오님 말로는 불맛을 추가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다고 진짜로 불맛이 추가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수분이 이렇게 많은데 말이죠. 암튼 일단 시키는 대로 해봅시다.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이고 참기름 십오 그램, 후추 약간을 넣습니다. 마지막에 넣는 이유는 향이 날아가기 쉬운 재료라서 그래요. 이제 여기에 파채 올리고 깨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 식사로 가시죠. 유튜브 하면서 제가 한 요리 중에 가장 섬세한 요리인 것 같습니다. 자, 맛 좀 보죠. 음. 아, 맛을 좀 표현하기가 힘드네, 이거는. 늘 먹던 불고기 맛인데, 아, 일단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확 들어오는 게 일단 감칠맛이 엄청 풍부하다. 고기를 구웠잖아요. 그 과정에서 마이야르의 맛이 확실히 감칠맛을 돋궈줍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이 맛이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맛을 보면서 요리하는 스타일인데 이 요리를 하면서 맛을 안 봤어요. 왜냐하면은 계량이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과연 그렇게 하면은 딱 이 맛에 맞을까? 대중적으로 선호하는 맛에 확실히 딱 맞춰져 있습니다. 음. 살짝 불고기 느낌도 나고 갈비찜 느낌도 나고 돼지 갈비 구이 느낌도 나고.
음, 자, 밥 국물에 적셔서. 음, 아. 밥맛은 조금 센 편이네요. 밥 반찬을 좀 달게 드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어색할 수 있을 것 같은 맛입니다. 국물 맛은 엄청나게 맛있는 그 소불고기 버섯 전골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아, 네, 국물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이겠다. 아, 고기에 파김치 올려서. 음. 여기 단면을 보시면은 살짝 핑크빛 보이시죠? 핏기가 아직 살아있다는 게 아직 내부 온도가 그렇게 높게 조리되지 않았다는 소리죠. 그런 거 보면 스테이크 같은 맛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불고기라 할 수 없겠네요, 이거는. 완전히 창작 요리? 불고기를 모티브로 한 양파를 이제 다 균일하게 썬다고 썰었는데도 이렇게 좀 큰 조각이 있네요. 아, 아, 큰 조각이니까 확실히 손이 덜 익었어요. 어, 이게 진짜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고? 세상에. 이 정도로 섬세한 요리는 처음인데. 아. 네, 그럼 다음에 재밌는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빠빠이. 어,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